애가, 애가 넘어져. 애가, 애가.
응?
육백 그램.
아, 육백 그램, 일 점 오 킬로그램.
네. 네. 네, 이게 칠만 원입니다. 잡았을 때 수율이 한 사백 그램 정도 나와요. 키로 단위로 판매를 하니까. 네, 오늘은 자연산 농어고요. 칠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들어와서 저거 참 잡아보려고요.
자연산 농어가 저렇게 크게 있나요, 자주?
네, 자주는 아니고 가끔 있는데 오늘은 칠 킬로그램고 제일 크면 한 십 킬로그램까지도 나와요. 양식보다 자연산이 농어는 훨씬 맛있고요.
이야, 크네요.
네, 한번 무게를 한번 달아보죠.
네. 바구니 무게가 일 점 팔이에요.
네, 일 점 팔. 네.
야, 얼핏 보면 민어 같아요, 민어.
네. 딱 팔 킬로그램 나오죠. 그럼 육 점 이?
육 점 이 킬로그램.
예, 육 점 이 킬로그램.
바구니가 저 바구니랑 이 바구니랑 틀리네요.
네. 그럼요. 이건 작은 거니까. 보통 알기로 일 점 오 킬로그램인데 이거를 물이 좀 먹었을 경우도 있고 하니까 바구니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생선 올리는 게 맞아요.
그럼 작은 바구니는 얼마 정도 나와요?
한 오백 그램 나간다고 보시면, 오백 그램 나간다고 보시면.
네? 작은 거 오백 그램, 큰 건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.
네. 네.
그거 알고 사면 요령이 되겠네요.
네, 그럼요. 일 점 팔 나가는데, 저울로. 어쩐지 그람수가 이상하다, 씨.
영 점이 안 맞았네.
네.
그러니까 일 점 팔 나오고 육백 그램 나오고 그러네.
봐주세요.
아, 더, 아니, 넘어갔어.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가야 돼. 아니야, 됐어. 그 정도면 된 것 같을 거야. 그렇지.
애가, 애가 넘어져. 애가, 애가.
어우, 야, 오늘 장난 아니네. 크면 잡기 힘들죠?
그렇죠, 아무래도.
오,
위험해요. 잠깐만요.
피가 그냥
튀었죠?
다 튀네. 피가 다 튀어.
뭐가? 아, 바늘이 거기 나온 거야?
낚싯바늘. 네. 낚시로 잡은 거라.
아, 낚시로 잡아. 아, 이게 자연산의 증거겠네?
네. 민어도 그렇고 자연산들은 다 있는 건 아닌데 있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낚싯바늘이 있네요.
네.
왜 아가미에다 물을 넣어요?
네, 그 혈관에서 물 빼는 거예요. 자. 네.
아, 이거 저번에 소개 한번 소개해 준 거 실패한 적 있죠, 이거?
네, 이거 안 돌아가가지고.
잘 돼요?
네, 잘 됩니다.
어, 비늘, 비늘 벗기는 거 자동기계.
네, 네.
아, 성능 좋네요.
이렇게 생선이 크면 비늘이 억세서 잘 안 나가는.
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요?
그럼요, 손이, 이게 힘이 안 드니까, 힘이 좀 덜 드니까 이게 편하긴 해요. 이게 아무래도 가격이 좀 있으니까 팔십만 원이었나 그럴 거예요.
얼만데요?
가격이 꽤, 예, 팔십만 원인가 백만 원인가.
팔십만 원? 왜 이렇게 비싸? 팔만 원이 아니고 팔십만 원이에요?
예.
왜?
방수잖아요.
아, 어때요?
사람 손보다 나아요, 이게.
돈값을 하네.
네. 그리고 이런데 머리 매운탕 드실 때 이쪽에, 머리 쪽에 보통 많이 끓여 드시잖아요. 근데 여기에 비늘이 잘 안 벗겨져요, 사람 손으로 하면. 근데 저걸로 하니까 좀 많이 잘 되긴 하더라고요.
농어 내장은 못 먹죠?
네.
뱃속이 깨끗하네. 얘 왜 까맣지가 않지? 원래 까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농어 배는 좀 하얘요. 이게 부레예요.
아, 부레가 아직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?
이게 부레인데 이게 민어처럼 떨어지는 부레가 아니고 그냥 몸에 붙어있는 부레. 이게 부레예요.
오. 불에 안 뛰어?
이게 안 떨어져요. 이거는 얘는 떨어지는 부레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대로 갈비 제거해서 이걸 매운탕에 넣으면 맛있지.
음.
이건 녹슨 게 아니고 불에 끓인 거예요.
음. 아, 불에 그을린 거예요?
예.
소독한이라고?
예, 아니 저거 마스카와 할 때 대고 있다가.
아. 살이 어마어마하네.
농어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살이랑 뱃살이랑 색깔이 아예 달라요. 검정색이 많고 이쪽은 광어 같죠? 살이 하얗죠.
회 접시 나왔을 때 어딜 줬는지 딱 보면 알겠네요.
그렇죠.
어디 이거 딱 다르지?
딱 중간, 음, 네, 딱 중간을 기점으로 색깔이 확 달라요.
걔는 광어 같아요, 광어. 농어 지켰는데 허연 거 나오면 뱃살. 회색빛 나오면 등살.
그렇죠.
뱃살이 당연히 맛있죠?
뱃살이 더 맛있죠. 갈아볼까? 삼백오십 그램.
그럼 밑에는 등살을 하고 가운데는 하얀색으로 색깔의 대비가 나겠네.
뱃살을 하고. 네.
색깔의 차이가 나네요.
네.
약간 어떻게 보면 광어 같네요.
위에 이거 배 쪽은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.
헷갈릴만 하겠다.
여기도 뼈가 있어. 재볼게요.
삼백오십 그램이었잖아.
네, 구백오십 그램, 육백 그램.
응? 아, 육백 그램, 일 점 오 킬로그램.
네, 네, 네.
네, 이게 칠만 원입니다.
왜 칠만 원이에요?
어, 농어가 키로에 사만 오천 원인데 잡았을 때 수율이 한 사백 그램 정도 나와요. 그러면 살이, 네, 일 킬로그램에 사백 그램 정도.
키로에 사백 그램 정도.
그러면 살이 사백 그램에 사만 오천 원이고 이게 육백 그램이거든요. 육백 그램이니까 대충 계산하면 칠만 원 정도. 그러니까 이런 생선 큰 거는 민어처럼 키로 단위로 판매를 하니까 일 킬로그램 아니면 뭐 키로 오백, 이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니까요. 근데 농어, 이런 농어는 잘 없죠, 평소에는.
아, 농어도 껍데기를 먹어요?
자연산은 먹어요.
아.